억지 부리지 말라고 내가 경고를 했는데도 말을 안 듣고.
준혁 씨가 설을 사무실로 불러 만났어요. 그래놓고 거짓말했고요.
거짓말과 비밀의 차이를 모르는 모양이구나.
떳떳하지 못하니까 숨겼겠죠.
그건 네 짐작일 뿐이고 준혁인 김이설을 죽이지 않았다.
그건 역시 어머님 짐작일 뿐이고요.
김이설인 내가 치웠다. 이제라도 정신 차리거라, 애미야. 여기서 멈춘다면 내 모든 것을 용서해주마. 그래도 내 뜻을 거스르겠다면 너의 모든 것들이 차근차근 아주 철저하게 짓밟히게 될 거다.
김이설은 자살하지 않았습니다.
네, 경찰은 영상 속 제보자 남성의 신변 안전 확보에 나서는 한편 타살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유력 용의자인 현직 검사 박모 씨의 행방을 추적 중이라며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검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박정우 씨? 박정우 씨를 김이설 씨 살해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.
선택해라. 이제 어떻게 하겠니? 선미야,
네, 여사님.
조강현이 파일 찾아라.
하여튼 촌스러운 남자. 좋은 면도기는 죄 놔두고.
이게 어디서 감히? 얼마나 더 혼이 나야 정신을 차릴 거야? 야! 너 이게 뭐 하자는 짓이야, 어?
무슨 일로 이렇게 화가 나셨을까?
이게 어디서 장난질이야? 노영주! 너 진짜 한번 혼나볼래? 어?
역시 검찰총장 사모가 될 만한 분은 아니었군요.
누구야, 당신?
서한숙입니다.
아니, 어떻게 서 여사께서.
내일 아침이면 모두 아시게 될 겁니다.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아니, 그것보다 노영주 핸드폰을 어떻게 서 여사께서 갖고 계신지 그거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죠.
노영주 죽었습니다. 그리고 내일 아침 권민선 씨는 남편의 내연녀였던 노영주를 살해한 용의자로 체포될 예정입니다. 참 딱하십니다. 검찰총장 자리를 코앞에 두고 25년 내조가 물거품이 되어버렸으니
여사님, 저기 그러지 마시고 지금 저랑 만나서 얘기하시죠. 제가 사죄드리겠습니다, 여사님. 여사님, 제발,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.
최소한의 명예는 지킬 수 있게 마지막 기회를 드릴 테니 현명한 판단 내리시기 바랍니다.
부르셨습니까, 후보님?
오셨어요? 앉으세요. 집사람 소식 들으셨죠?
예, 기사로 보긴 했습니다만.
앞으로 일이 어떻게 진행될 것 같으세요?
글쎄요, 저야 후보님이 결정을 내리시면 따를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서.
그러니까 말이에요. 내가 서둘러서 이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해결책을 찾아야 하는데 한번 상한 마음이 회복이 안 돼서 그런가 통 갈피를 못 잡겠네요. 유 장관님께 우리 제이 힘든 시절 얘기를 들은 이후로 말이에요.
그게 제가 후보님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.
네, 잘 들어보세요. 성진그룹 차남 정준혁의 아내가 전직 장관에게 성추행을 당했다고 하면 그 이슈가 좀 되겠죠. 이 사실이 들통날까 두려웠던 유진석이 검찰총장 조광현에게 윤재희의 기획수사를 직접 지시했다. 뭐 이렇게 하면 전부 깨끗하게 정리될 것 같은데 어때요?
살려주십시오, 후보님. 죽을 죄를 졌습니다.
불법 입양 사실을 알게 된 김희설이 금품을 요구하면서 당신을 협박했다고 기사가 날 거야. 박영섭은 그 돈을 빼앗으려고 우발적으로 살인을 저지른 혐의로 체포가 될 거고.
마침 성진재단 명의로 된 통장에서 인출된 수표가 김희설에게 지급된 기록이 남아있더라고. 걔를 쫓아내려고 당신이 계획했던 거라던데 이렇게 이용하려고 했던 거 맞지?
두려운 마음 같은 건 없어? 그런 거짓말들까지 꾸며내면.
넌 두려웠니? 날 속이고 현우를 입양하면서?
응. 난 두려웠어. 내내 불안했고.
그럼 너 나쁜 사람이네. 알면서도 그랬으니까. 난 다른 사람의 상처를 짓밟고 아픔을 흉내내면서 불행까지 욕심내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이잖아. 그렇게까지 해서 지켜온 걸 이제 와서 무너뜨릴 순 없는 일이고. 당신은 좋겠다. 두렵고 불안했던 시간들을 이제 끝낼 수 있어서. 서류 잘 정리해도 보비서 보낼 테니까. 난 오늘 아버지 생신이라 현우 데리고 가족 모임에 참석해야 하거든.
현우가 당신처럼 살아도 좋아? 우리 현우가 그 집에서 당신이 겪었던 그 일을 똑같이 겪으면서 그렇게 살아도 정말 괜찮은 거야.
그건 이제 당신이 걱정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. 아, 그리고 박정우는 그동안 당신하고 맺어온 부적절한 관계가 발각돼서 감찰국 조사를 받게 될 거야. 참고하고.